나 안 가린 걸로.
그러면 나 안 가린 걸로 가져오면 되는 거야?
그거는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요.
아니, 님들 왜 제 질문에 안 답해주세요? 뭘 박제한다고요?
네?
아니
저거
예, 저
뭘
저기 올라와
사진이요.
박제한다고요?
있어요. 사진 잘 올라와 있어요.
사진
이게 뭐예요?
채팅방에 채팅에 그 엘카님
아, 이거 누구예요?
엘카요.
엘카님이시래요.
우와. 따님이 결혼하셨나봐요.
젠장 삭제하고 말지.
<laughs>
<laughs> 젠장 삭제하고 말지. 저한테 딸이 어딨어요? <laughs> 아니, 저한테 딸이 어딨어요?
엘카야! 엘카야, 네 딸 있잖아!
What? What the
아, 참고로 진짜 엘카 지금 10살짜리 딸이 있습니다.
마음이 아프셨겠어요.
지금도 딸이
어, 어,
우와. 오.
어, 이제 난이야.
그 나에게 보내기
다크요.
어?
근데 왜 제 딸이 여기서 나와요?
한 다음에 거기다가 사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스티커를
네 딸 보고 싶지 않아?
아니요.
나는 그걸.
엘카님 딸이 누구예요?
날 불렀어?
바야로.
아빠!
뭔 소리예요?
야, 야,
아빠!
네 딸 노래 잘 불러.
아, 자, 바야로 3달 전이었어요. 저는 그냥 평화롭게 VR 챗이란 것을 하고 있었죠.
우와. 딸을 남자한테 보내니까 되게 슬프셨겠어요.
세 달 전이 아닐 텐데요.
아니, 일단 그러므로 바야로 4개월 전이었어요. 저는 VR 챗을 하고 있었죠.
이제 이거 꾹 누르고.
근데 갑자기 어떤 분이 젠장 안 해.
그리고 전 배고파요.
이제 난이야.